여러분, 창업은 위대한 아이디어에서 시작될까요? 아니에요. 대부분은 왜 이게 이렇게 불편하지? 라는 순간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은 그 불편함 하나로 30억 달러 기업을 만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2008년 여행 중에 안경을 잃어버린 한 청년이 있었어요. 새 안경을 맞추려고 하니 700달러. 여러분도 아시죠? 안경 하나에 70만 원 넘게 나올 때 그 당황스러움. 그는 생각했습니다. 800년 된 기술인데 왜 가격은 계속 올라가는 거지? 이 질문 하나가 워비파커의 시작이었어요. 오늘은 워비파커 공동창업자 데이브 길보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떻게 작은 불편함이 거대한 비즈니스가 되는지, 그 과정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특히 지금 뭔가 시작하려는 분들, 아니면 나도 한 번쯤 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딱 필요한 내용일 거예요. 준비되셨어요? 자, 데이브 길보아와 친구들은 각자 3만 달러씩 모았어요. 총 12만 달러, 우리 돈으로 1억 5천 정도? 사무실도 없고 급여도 없었어요. 근데 이 친구들이 뭘 했냐면 고객 한 명 한 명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. 우리가 당신을 위해 만든 제품입니다. 이 진심이 입소문이 됐어요. 런칭 일주일 만에 2만 명의 대기자 명단이 만들어졌어요. 여러분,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. 화려한 마케팅 예산이 아니라 진짜 문제를 해결하는 제품은 사람들이 알아서 퍼뜨린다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들이 해결한 문제가 특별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. 안경 비싸다. 누구나 아는 얘기잖아요. 근데 누가 먼저 행동했느냐의 차이였어요. 여기서 재밌는 게 나와요. 사람들은 여전히 안경은 써봐야 산다고 했어요. 당연하죠. 온라인으로 안경을 산다는 건 당시엔 말도 안 되는 소리였거든요. 그래서 워비파커는 뭘 했냐면 고객에게 안경 5개를 무료로 배송했습니다. 집에서 편하게 써보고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고르면 끝. 나머지는 보내주면 돼요. 언론은 이걸 보고 안경계의 넷플릭스라고 불렀어요. 여러분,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. 기존 업계가 이건 원래 이래라고 할 때 왜 원래 그래야 돼? 라고 묻는 거예요. 규칙은 누가 정한 거예요? 시장이요? 아니면 그냥 관성이에요? 대부분은 관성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. 그들은 안경을 하나 팔 때마다 한 사람에게 무료로 안경을 선물했어요. Buy a pair, give a pair. 이 캠페인은 2천만 개의 안경을 세상에 퍼뜨렸고 워비파커를 단순한 패션 브랜드가 아닌 의미 있는 브랜드로 만들었습니다. 이거 마케팅 전략일까요? 아니에요. 진짜로 의미 있는 일을 한 거예요. 근데 그게 결과적으로 최고의 마케팅이 된 거죠. 초기 워비파커는 100% 온라인 브랜드였어요. 근데 고객들이 계속 직접 써보고 싶다고 하니까 그들은 자기 아파트를 매장처럼 열었어요. 손님 오시라고 집을 열어놓은 거예요.
이 경험이 전국 300개 매장의 시작이 됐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뭐냐면요. 계획대로 안 되는 게 당연하다는 거예요. 온라인 브랜드로 시작했는데 오프라인 매장이 핵심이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? 근데 고객이 원하니까 방향을 바꾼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 배울 점. 그들은 처음 2년간 외부 투자를 받지 않았어요. 수익 모델이 검증된 후에야 자금을 유치했고 필요할 때가 아니라 필요 없을 때 투자자들과 관계를 쌓았습니다. 왜냐면요. 급할 때 돈 구하면 불리한 조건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수익이 나고 있을 때 투자받으면 내가 선택할 수 있어요. 결국 2021년 그들은 락업 없이 직접 상장하면서 직원 모두가 동시에 주식을 거래할 수 있게 했어요. 이게 진짜 함께 성장하는 거죠. 2025년 지금 워비파커는 구글과 손잡고 AI 스마트 글래스를 개발 중입니다. 그들은 여전히 새로운 질문을 던져요. AI 시대 안경은 어떤 의미가 될까? 안경 하나로 시작해서 기술 기업이 된 거예요. 여러분, 이게 우리한테 주는 교훈이 뭐냐면요. 처음 아이디어는 작아도 괜찮다는 겁니다. 중요한 건 그 작은 문제를 진짜로 해결하려고 했느냐예요. 데이브 길보아가 이런 말을 했어요. 전략이란 무엇을 하지 않을지 결정하는 것이다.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. 하나만 제대로 해도 충분합니다. 정리할게요. 위대한 창업은 위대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작은 불편함을 진심으로 해결하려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. 이번 주 여러분이 불편하다고 느낀 것 하나만 메모해 보세요. 그게 시작입니다. 누가 압니까? 그게 다음 워비파커가 될지. 시작은 여러분 몫이에요. 화이팅!